AI 디지털 교과서 서비스가 개인정보 처리 미흡으로 개인정보보호위원회의 개선 권고를 받았습니다. AI 디지털 교과서는 학생별 학습 이력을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고 개인 맞춤형 콘텐츠를 제공하기 때문에 개인정보 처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한국교육학술정보원은 개인정보 항목과 목적, 보유기간 등을 개인정보 처리 동의서에 투명하게 기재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통합 포털 내 학습 데이터 저장소에도 처리하는 항목과 목적을 분명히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시정권고 후 국가정보원 보안점검과 클라우드 보안 인증을 획득하는 등의 조치는 있었지만 개인정보보호법상 안전조치는 미흡했습니다. 개인정보위는 한국교육학술정보원과 개발사가 함께 개인정보 보호 인증을 취득하고 연동구조를 고려해 양측이 함께 인증을 받는 방안을 마련하라고 개선 권고했습니다. 또 교육부에는 개인정보보호법 준수사항을 구체적으로 반영하고 사후 점검 체계를 마련하도록 권고했습니다.